개인 투자자분들 사이에서는 주식시장 약세장이 길어지다 보면은 이런 이야기를 하신 분들이 예, 왕왕 있습니다. 뭐 지금 이 시점에서 잠깐 뺐다가 좋아지면 다시 들어오면 되는 거 아니야? 예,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 많이 계시고, 실제 요즘 약세장이 오랫동안 지속되다 보니 일단 발을 뺐다가 차후에 시장 상승이 확실해지면 그때 들어오겠다라고 생각하신 분들 많이 계십니다. 자, 그런데요. 이러한 생각이 과연 정답일까요? 주식시장이 불안불안할 때 쉬는 게 과연 정답인지에 관한 예, 주제로 해서 오늘 증시 토크를 준비했습니다. 어, 지난주, 지난주에 어, 같이 투자를 하시는 분들하고 이야기를 하다 보니까 이런 주제가 예, 대화 중에 나왔어요. 자, 오늘 증시 토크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 이야기를 드리면서 여러분들의 투자 방향 이야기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과 함께 증시토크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조금 전에 이야기 드린 대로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은 주식시장 조정이 길어지게 되면은 잠깐 쉬었다가 다시 들어가는 게 맞지 않냐, 어, 이렇게 이야기하신 분들이 정말 많이 있어요. 이것은 비단 일반 개인 투자자분뿐만 아니고요. 저의 최측근, 제 측근까지도 예, 그렇게 이야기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아, 조금 저런 얘기 들으면 기분이 안 좋죠. 어, 잠깐 쉬었다가 다시 이렇게 하는 게 맞지 않아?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하거나 조금 더 센 톤으로 예, 승질내는. 어휴, 어휴, 이거 편집해야 되나? <laughs> 자, 어쨌거나 예, 기간 조정에 지친 개인 투자자분들은 예, 조금씩 쉬었다 투자해야 되겠다라고 생각하시면서 일단 빼고 다시 상승장이 들어오면 다시 들어오겠다 그러하신 분들도 있고, 적립식으로 나는 뭐 시장 상승하랑 구, 구분하지 않고 꾸준히 적립할 거야 했던 분들까지도 시장 조정이 길어지니 적립을 일단 유보하시는 분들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예, 뭐 시장 등락 생각하지 않고 적립을 꾸준히 하겠다고 각오했던 분들이 말이 바뀌고 있는 것이죠. 예, 워낙 조정이 길어지다 보니까 그런 모습이 나타나고 있고, 그 결과 주식시장에는 포기 매물 내지는 시장을 비관적으로 보는 그러한 매물들이 등장하고 있는 것이 현실입니다. 자, 그런데요. 이렇게 시장에서 잠깐 발을 뺐다가 어, 나중에 시장이 좋아지면 다시 들어와야지 라고 생각을 하신 분들도 계실 거고, 그거 어떨까 고민하신 분들도 계실 텐데, 어, 저는 이런 생각이 듭니다. 자칫 발을 뺐다가 오히려 예, 이러지도 못하고 저러지도 못하고 날아가는 증시를 쳐다봐야 되는 상황이 벌어질 가능성이 매도하고 난 후에 시장이 떨어질 확률보다 더 높다라고 이야기를 드리고 싶어요. 자, 지금 화면상에 제가 오늘 아침에 분석한 자료가 있는데요. 코스피 월봉 기준입니다. 월간 단위 기준으로 해서 상승 개월수의 비율과 하락 개월수의 비율을 조사를 해봤어요. 자, 이천 년부터 해서 최근까지, 그리고 이천십 년 이후부터 해서 최근까지, 그리고 이천십삼 년 일월 이후부터 해서 현재까지 그 비율을 조사를 해봤더니, 예, 상승한 비율이, 상승한 비율이, 상승한 비율이 하락한 비율보다 월등히 높았습니다. 즉, 상승 기간수가 하락 기간수보다 컸던 것이죠. 이거 아주 중요한 의미가 있습니다. 어, 나, 어, 우리 일반적인 개인 투자자 관점에서는 어떻습니까? 하락한 기간이 상승한 기간보다 더 많을 것으로 예상이 되잖아요. 그렇게 느껴졌고, 하지만 실제 현실에서는 상승한 기간이 하락한 기간보다 더 많습니다. 예. 그런데 왜 사람들의 뇌리에는 하락한 기간이 더 긴 것으로 그렇게 느껴지느냐? 이것 때문입니다. 자, 이천 년 이후 상승한 달의 평균 상승률은, 어, 플러스 사 점 육 퍼센트 정도인데요. 하락한 달의 평균 하락률은 사 점 칠칠 퍼센트. 대략 이야기를 드리자면요. 하락한 달이 더 세게 빠진 경우가 많다 보니까, 예, 사람들이 느끼기에는, 예, 하락에 대한 충격이 더 크게 심리에 와닿게 되거든요. 결국 기억 속에서는 하락한 것만 기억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상승할 때는 별로 감흥이 없어요. 아, 저거 당연한 거 아니야? 마치, 예, 어, 부모님이 자식 키우는데 자식들은 부모님을 볼 때, 어, 당연히 나 키워줘야 되는 거 아니야? 뭐 이렇게 대하는 것처럼 주식시장 당연히 올라가야 되는 거 아니야? 아니, 뭐 상승한 거 가지고 그래. 뭐 이런 식인 거죠. 하지만 좀 빠졌다 그러면, 어, 이거 실망이야. 막 이렇게 하면서 심리적으로 괴로워하고, 자식들이 부모님이 한번 실망시켰다고, 아, 이거, 이거 진짜 이거 부모로서 이거 아니야. 뭐 하면서 막, 예, 억하심정 갖는 거랑 똑같습니다. 결국 사람들이 느낄 때는 하락 기간이 상승 기간보다 더 긴 것처럼 착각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거는 지금 월봉입니다. 더 재밌는 것을 보여드릴게요. 지금 화면상에, 어, 제가, 어, 그 오늘 아침에 그 주가 차트에서 지표를 만들어 가지고 빨리빨리 계산하려고, 예, 수식관리자라는 기능을 이용해서 지표를 하나 만들었는데, 어, 같은 개념입니다. 어, 사, 전체 기간 중에서 상승한 봉수의 비율인데 지금 화면상의 자료는 차트를 딱 보시더라도 뭔가 굵직굵직하죠. 이건 연단위입니다. 연단위. 자, 연단위에서 보게 되면요, 요게 육십 퍼센트가 넘어가요. 자, 조금 전에 보신 월봉에서 보실 때는 오십 퍼센트대 중후반이잖아요. 그런데 연단위에서는 육십 퍼센트가 넘어갑니다. 즉, 긴 관점에서 보면, 긴 관점에서 보면 상승 기간은 더 절대적으로 하락 기간보다 더 많았다라는 것을 볼 수 있는 것이죠. 즉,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 시장 조정을, 추가 조정을 예상하고 일단 발을 뺐는데 그 후에 주식시장이 뭐 상승할 가능성이 상승, 과거 선례를 볼 때 상승한 비율이 하락한 비율보다 월등히 많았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대목에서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또 한편으로는 이렇게 생각하신 분들도 있죠. 어, 시장에 보면 쪽집게처럼 딱딱 맞추는 닥터 둠들이 있다. 얘네들은 뭐냐, 뭐 신이냐, 이렇게 딱딱 맞추는 사람들이 있다. 어, 너는 왜 못 맞추냐 <laughs> 이렇게 하신 분들도 있는데, 자, 우리 생각해 보겠어요. 우리 주식시장 역사 쭉, 국내 역사만 쭉 보더라도요, 그 시기 시기마다 하락장을 쪽집게처럼 찍어 맞추신 분들이 딱 있었습니다. 뭐 제 기억 속에 떠오르는 몇몇 분들 뭐 생각해 보면요, 뭐 이천 년 아이티 버블이 깨지기 전에 우리나라 국내 증시 관련한 커뮤니티에 어, 이거 아시는 분은 아실 거예요. 골드존이라는 분이 있었어요. 예. 그분이 아이티 버블 붕괴를 딱 맞추면서 와, 인기 스타가 됩니다. 오우, 이거 아는 분은 예, <laughs> 아재 아재 진짜 찐 아, 아재입니다. 예, 아이고 저 아재인가 봅니다. 자, 그리고 이천팔 년 금융위기 때는 예, 이 아는 분들 많이 계실 것 같아요. 여기서부터는 미네르바라고, 예, 이분이 주식시장 하락을 쪽집게처럼 맞췄다 해가지고 사람들에게 인기를, 어, 얻었죠. 해외에서는 루비니 교수, 어, 이분은 뭐 시장 하락할 때마다 꼭 등장해요. 예, 닥터 둠, 예, 그리고 빅쇼트의 주인공 마이클 버리, 예, 등등. 예, 주식시장이 불안, 불안할 때마다 시기별로 쪽집게 같은 도사님들이 꼭 등장하고 사람들에게 인기를 끌거나 뉴스 매체나 여러 가지 매스컴의 이목을, 어, 집중받게 됩니다. 하지만 이들이 계속 쪽집게처럼 맞췄느냐, 이 부분에 관해서는 그때그때 다릅니다. 예, 저분들이 계속 쪽집게처럼 하락장을 맞췄다 한다면 뭐 지금 정도는 거의 뭐, 예, 부자, 아, 재벌집 막내 아들의 진도준급이 되어 계셨을 거예요. 자, 그런데, 어, 그렇지는 않은 것 같아요. 예, 마이클 버리 같은 경우에는 얼마 전에 트위터에 뭔가 부정적인 증시글을 썼다가 시장이 급반등하니까 화탁 지나가지고 글을, 글을 삭제했다던가 계정을 삭제했다던가 뭐 그런 일이 있었죠. 예, 뭐 그렇습니다. 예, 그때그때 달라요. 쪽집게는 우리가 볼 때 항상 있었지만 그때마다 사람들이 틀립니다. 즉, 제가 이야기 드리고 싶은 것은 하락을 쪽집게처럼 딱 맞출 수는 없다라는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증시가 흔들린다고 자신이 생각했던 원칙을 깨고 어, 일단 나 현금 가지고 있다가 시장 올라가면 다시 들어가야지 라고 생각하신다면 자칫 뭐 시장이란 것은 예상할 수는 없지만 상승장으로 갈 가능성이 조금 더 높습니다. 뭐 본인이 닥터둠이 돼서 그 시점에 와, 내가 쪽집게처럼 팔았는데 시장이 고꾸라졌어. 그렇게 될 수 있지만 그 확률이 대략 사십 퍼센트대 중반이라면 오히려 시장이 상승하는 비율이 나타날 가능성은 예, 오십 퍼센트대 중반입니다. 이런 점을 생각해 본다면 우리가 어떤 투자를 해야 될까요? 예, 적어도 자신의 투자 원칙만은 예, 깨트리지 말고 뚜벅뚜벅 묵묵히 지켜가야 할 것입니다. 성공 투자 만들어 가세요. 감사합니다.